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문이과 통합에 따른 대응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올해 처음으로 문이과가 통합이 돼서 수능을 이제 실시를 하는데요. 음, 그러면은 이제 뭐가 이제 관건이냐면 이 수학이 관건이죠. 이제 국어는 작년이랑 뭐 상관이 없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탐구도 크게 이제 영향을 주지 않을 거예요. 결국 수학이 이제 뭔가 이거가 가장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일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수학이 통합돼서 이제 이 등급을 나누니까 이제 이과 학생들의 성적은 상승을 할 테고요. 그리고 문과 학생의 성적은 하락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일단은 이게 이제 기본적인 전제는 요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과가 얼마만큼 상승할지가 이제 관건이지, 이과가 상승하고 문과가 이제 수학 점수가 하락을 한다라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과가 얼마만큼 상승할지는 이제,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가 이제 너무나도 기본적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문과는 입결이 하락을 한다. 이과는 입결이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연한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한 이야기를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는 이제 방식은 내 점수와 작년 입결을 비교를 하죠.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문과는 내가 점수가 팔십 점인데 작년에 팔십삼 점인 대학을 아 상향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써도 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괜히 이거에서 어, 내가 작년에 입시 결과보다 뒤지니까 난 떨어지겠네, 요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아 이번에 문과 입결은 하락을 하지, 그러면 내가 조금 뒤져도 어, 괜찮은 거 아닌가, 이제 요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게 점수를 딱딱 찍혀서 나오니까 이게 이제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팔십인데 팔십삼, 팔십사를 어떻게 그냥 편안하게 쓸 수 있어. 이건 상향이지. 이러니까 문과 학생들은 어디로 가냐면, 어디로 갈 거냐면 수학 반영 비율이 적은 대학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수학 반영 비율이 뭐, 뭐 이십오 퍼센트보다는 이십 퍼센트 대학으로, 이십 퍼센트 대학보다는 십오 퍼센트 대학으로, 십 퍼센트 대학으로. 왜냐면 이래야지 수학을 덜 반영해야지 내 점수랑 작년에 입시 결과가 차이가 덜 나잖아요. 그쵸? 어, 수학을 많이 반영하면은 이번에 문과 학생들이 이과 학생들보다 수학을 못 보니까 당연히 못 보는데, 그거를 이십오 퍼센트를 반영한 것보다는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로 이렇게 죽여서 반영을 하면은 작년 입결이랑 내 점수랑 차이가 덜 나겠죠.
그러니까 이제 문과 학생들은 요렇게 막 수학을 막, 아, 최대한 적게 반영하는 대학을 찾아갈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진짜 그렇게 해가지고 막 수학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대학이 막 미어 터져, 터지면 이거는 나한테 유리하지만 이제 누, 나한테, 나한테만 유리한 게 아니라 모든 학생들한테 유리한 건데, 그러면은 음, 나한테 이제 잘 맞는 대학이어야 되는 거예요. 나한테 잘 맞는 대학이어야지 내가 그 대학을 쓰는 거지. 그냥 내가 수학을 못했기 때문에 수학을 최대한 죽여주는 대학을 쓰면은 거기에서, 거기에서는 내 점수가 작년보다 이겼든 아니면은 뭐 또이또이든 그렇게 해도 이제 쉽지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발하는 수학 뭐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반영하는 쪽에서는 작년보다 내 점수가 좀 뒤져도 그냥 합격할 가능성이 좀 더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 그런 대학들이 있어요. 그, 그러니까 그리고 반대로 이과는 입, 입시 결과가 상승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문과의 수학 점수를 내가 갖고 왔으니까 그만큼 우리가 더 잘하는 거니까, 그럼 얘네들은 반대로 어떤 걸 좋아할 거냐면 수학 반영 비율이 높은 대학을 좋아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은 뭐, 어, 십 퍼센트보다는 십오 퍼센트의 대학, 뭐 아니면 이십 퍼센트 대학, 아니면 이십오 퍼센트의 대학, 아니면 이제 삼십 퍼센트의 대학, 아니면 삼십오 퍼센트의 대학, 뭐 요런 애들을 조금 더 좋아할 거잖아요. 왜냐면 수학을 내가 더 잘했으니까, 작년보다 더 잘했으니까 수학을 많이 반영하는 쪽의 대학을 보면은 어, 내가 이 대학은 좀 이기네, 요런 느낌이 조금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이 이렇게 뭔가 많이 반영하는 쪽의 대학이 조금 이제 몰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이 친구들이 또 어디로 갈 수 있냐면 문과 상경 계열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어, 상경 계열은 이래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러니까 모든 대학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대학이 있어요. 어, 인문 계열은 수학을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는데, 뭐 상경 계열은 뭐 수학을 이제 삼십오 퍼센트를 반영한다. 이렇게 하면은, 어, 그러니까 수학을 많이 반영하는 문과의 대학인 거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이과 학생들이, 음, 문과로 들어가, 그러니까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저 상경 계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수학을 더 많이 반영해주는 문과의 학과가 상경 계열인데, 그러면 그 친구들은 그쪽으로 이제 좀 만약에 내가 교차를 한다고 해도 상경 계열로는 좀 들어가겠지만, 일반적인 인문 계열, 막 어문 계열이나 뭐 국문이나 사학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과 학생들이 막 교차를 하고 그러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상경 계열로는 이제 이과 학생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과 학생들도 조금 여기를 지원할 때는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전제가 아까 뭐였냐면 문과는 하락, 이과는 상승 이건데, 내가 이제 문과 학생인데 어느 대학에 딱 지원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만만한 애의 느낌에 드는 대학들이 이제 분명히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나는 수학을 작년보다 이제 점수가 떨어져서 얘네들로 이제 환산을 한번 해봤는데 어 내가 이기네? 뭐 이런 대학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의심을 한번 의심을 해야죠. 의심. 어떤 의심? 왜 그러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런 애들이 이제 전형이 좋아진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전형이 좋아진다라는 게 뭐냐면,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뭐 예를 들어서 네 과목 반영 대학이 뭐 세 과목을 반영한다. 아니면은 뭐 이제 국어, 수학, 국수영탐의 뭐 탐구 평균에서 뭐 탐구 하나로 된다. 그리고 어느 대학은 이제 작년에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반영 비율이 고정이 됐었는데 이제 올해는 이제 유연하게 선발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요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대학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 내가 똑같은, 그러니까 거의 같은 라인의 대학인데 A 대학에서는 어 내가 한 삼, 사 점이 뒤지네 이 생각이 드는데 B 대학은 어 내가 이기네 요런 느낌이 드는 대학이 분명히 나온단 말이에요. 그 나오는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에, 아 전형이 되게 좋아져서 막 수학 반영, 그러니까 영어 반영비를 갑자기 막 상승을 하든, 아니면 한국사가 탐구 하나로 대체가 되든, 뭐 반영 영역수가 이제 줄어들든, 작년에는 뭐 국어, 국어 삼십에 수학 이십에 영어 삼십에 탐구 이십이었는데 이제는 뭐 국어 수학 중에서 잘한 거를 뭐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든, 아니면 국어 수학 영어 중에서 잘한 거대로 막 순서대로 뭐 사십, 삼십, 이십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를 이제 좋게 해주는 대학에 이 덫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이 대학이 왜 나한테 안전하게 나올까에 대해서 항상 이제 우리는 이제 의심을 하고 이제 지원을 해야 돼요. 만약에 그런 대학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대학을 바로 지원하는 것도 이제 방법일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그 A 대학이 가군에 있다라고 하면은 가군에 그 대학이 많이 몰릴 거잖아요. 그러면 가군의 그 대학이랑 비슷한 수준의 대학은 덜 몰릴 수 있잖아요. 이게 정시는 수시랑 좀 다르게 수시는 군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여섯 개를 아무개나 쓰면 되는데 이 정시라는 놈은 가군, 나군, 다군에 각각 하나만 써야 돼.
그래서 가군에 엄청나게 매력적인 그 대학이 있으면 그 대학을 들어가요. 그럼 반대쪽의 대학은 덜 들어가겠죠. 그 대학을 뭐 예를 들어서 국숭세단 라인, 뭐 광명상가 라인, 아니면 삼여대 라인, 이게 라인이 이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특정한 대학이 뭔가 작년보다 만만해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원래도 이제 전형에 대해서 좀 이제 예민하게 반응을 했었어야 되는데 올해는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문과 학생들이 이번 시즌에 내 점수가 잘 안 나와서 막 고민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내 점수랑 작년 점수랑 근처에 있는 좋은 대학에 지원하고 싶을 텐데 그러면은 전형이 좋은 쪽으로 이제 몰려 들어갈 수도 있죠. 오늘은 이제 문이과 통합에 따른 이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기본적으로는 문과는 입시 결과가 하락을 한다. 이과는 입시 결과가 상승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문과는 점수가 조금 모자라도 지원을 해도 상관없고, 이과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내 점수가 조금 높아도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이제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서 어, 입시 결과가 작년에 뭐 무너진 대학이든 아니면 몰린 대학이든 아니면 올해 전형이 바뀐 대학이든 그건 이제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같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문이과 통합에 따른 지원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